허대리님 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아, 깜짝이야. 진짜야? 진짜 좋은 아침인 거 맞아요?
아, 실은 힘든 아침이네요.
왜요? 지금 무슨 일이 있어?
아니, 어제 물량원판 기념으로 대리점 사장님이랑 술 한잔 했거든요.
응.
아, 근데 출근해야 된다고 했는데 한 잔만 더 마시고 가라고 어찌나 성하신지. 지금도 숙취가.
고생했네요.
죄송합니다.
저 어떻게 해장커피라도 사줘?
아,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그래요. 힘내.
네.
자, 그나저나 이거 봐요. 내가 이번에 폰을 갤럭시 Z 폴드로 바꿨거든. 이게 사진 리마스터라는 기능인데 이 기능이 사진의 선명도를 높여준다. 야, 이런 기능이 나오다니 진짜 미쳤지? 그지?
<laughs> 신기하네요. <laughs> 신기하다.
아, 좋아?
아, 네, 사장님.
매니저님, 갤럭시 S22요. 개통 혜택이 뭐였죠? KT 단독.
아, 그거 제가 저번에 드린 팸플렛에 써 있는데. 아, 이거 홈페이지에도 나와 있고요.
알긴 아는데 찾기가 성가셔서요. 뭐예요? 혜택.
아, KT샵 액세서리 쿠폰 3만 원권이랑요. 24개월 매월 최대 9,000원의 쿠폰팩이요.
네, 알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사장님. 혹시 앞으로는 이런 간단한 문제는 팸플렛을 확인하거나 홈페이지를 봐주시겠어요? 아니, 너무 잦은 연락은 다른 업무 흐름이 깨져서요.
언제나 어려운 일 생길 때마다 연락하라면서요. 아니, 이런 연락 받는 게 매니저님 일 아닙니까?
그건 그런데 이번 건 별로 어려운 문제가 아닌 것 같아서요. 팸플렛 보거나 홈페이지 확인하면 금방 알 수 있는 내용이기도 했고.
매니저님은 어려운 일, 간단한 일 구분 지어놓고 일하시나 보죠?
아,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아니에요. 네, 죄송합니다. 앞으로도 어려운 일이든 간단한 일이든 부담 없이 연락 주세요.
어떻게 부담을 안 갖습니까? 방금까지 전화하지 말랬는데. 이거 매니저로 바꾸던가 해야지.
아, 사장님. 아, 사장님! 사장님!
아이고, 아니, 무슨 일이에요?
아, 별일 아닙니다.
오늘 이거 허대리님 그 이상하네.
네?
아니 매일 그 싱글벙글 웃으면서 다니더니 오늘 아주 그냥 웃음기가 그냥 싹 빠졌잖아.
<laughs> 그런가요? <laughs>
그 무슨 일 있어요?
아니요, 아무 일도 없습니다.
아이, 그러면 그냥 평소처럼 웃으면서 다닙시다. 에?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잖아.
네.
그 다음에 그 컴할 때는 그 사장님 기분도 좀 쫙 풀어드리고, 에? 대리점이랑 그 틀어져 봐야 피곤해지는 건 다 그냥 우리예요. 알겠죠? 예.
네.
화이팅!
<laughs> 그러게요. 항상 있었던 일인데 오늘따라 유독 힘드네요. 이래서 과음은 금물인가 봐요. <laughs> 아, 네, 사장님. 네, 아까 정말 죄송했습니다. 네, 이번 주에 제가 한번 찾아뵐게요. 네. 네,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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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세요. 네.
대리님,
네.
얼굴이 왜 그러세요?
얼굴이 왜요?
아, 아니, 푸석푸석한 게 너무 피곤해 보여요.
아, 제대로 보셨네요. 혜영 사원님. 혜영 사원님은 일하는 게 즐거워요?
즐거워서 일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다 마지못해서 하는 거지.
그런가? 그렇긴 한데 오늘따라 우리 일에 현타가 많이 오네요.
대리님이요? 아, 거짓말.
저도 거짓말이면 좋겠어요. 그 누구보다도 열심히 일한다고 했는데 알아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것 같고, 10번 잘해도 한 번 삐끗하면 욕받이 되는 건 십상이고.
사람 상대하는 일이 뭐 다 그렇죠. 아니, 그래도 대리님이 맡으신 대리점은 실적이 다 좋잖아요. 그게 다 대리님이 열심히 하신 결과 아닐까요? 그렇게 결과가 좋으면 알아봐 주신 사람들도 계속 있을 거고.
그런가?
정 그러시면 과장님이랑 대화해 보시는 게 어때요?
과장님이요?
네, 과장님이 저희보다 선배시니까 대리님이 슬럼프 극복할 수 있게 도와주실 수 있지 않을까요? 편안한 성격이셔서 고민도 잘 들어주실 것 같은데.
아유, 진구 컨설턴트. 프사 뭐야? 여친 생겼어요? <laughs> 아주 능력 있어. 실적도 좋고 예쁜 여친도 생기고. <laughs> 아니, 다름이 아니라 물량 충분한지 물어보려고. 아니, 지난주에 부족해서 우리 둘 다 똥줄 탔었잖아. 응.
가만 보면 과장님은 꼭 회사에 놀러 온 것 같단 말이야. 대리점 사람들과 친구처럼 지내고 업무가 바빠도 늘 여유가 넘치고. 아, 네. 과장님이요. 어떻게 하면 저렇게 여유가 넘칠까 싶어서요. 신기하기도 하고 부럽기도 하고.
잠깐만. 아, 미안해. 아, 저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그래. 수고했어. 네. 어, 내일 봐.
내일 봬요, 과장님.
네, 뵙겠습니다.
아, 저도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그래. 저기, 그 화대리, 화대리.
과장님.
응, 대리님. 내가 그렇게 좋아요? 날 막 그렇게 쫓아오게?
아, 혹시 오늘 시간 어떠세요? 술 한잔.
아, 이 맛이지? 응? <laughs> 아니, 그나저나 웬일이야? 술 먹자고도 맨날 빼던 사람이.
아, 그냥요. 뭐 맨날 빼던 게 죄송하기도 하고.
알면 됐네. <laughs> 아, 맞다. 저 잠깐만.
아, 네.
아, 기영 컨설턴트, 어머님은 좀 어떠셔? 괜찮아? 아휴, 정말 다행이네. 저 오늘은 밤새 병원에 있는 건가? 일하랴, 어머님 간호하랴, 기영 컨설턴트가 고생이 참 많아. 아, 그래, 그럼 몸 조심하고 조만간 보자고. 들어가요. 응? 아, 쏘리.
아, 네. 근데 과장님은 퇴근 후에도 컨설턴트랑 소통하시는 거예요?
그럼 같은 배를 탄 가족인데 뭐 가족끼리 뭐 업무 시간에만 얘기하지 않잖아요.
아, 뭐. 근데 과장님은 업무 시간에만 얘기하시는 줄 알았어요. 워낙 스트레스도 없어 보이셨고.
단순한 성격이긴 하니까, 그지? 뭐 기분 나쁜 일은 금방 잊고 오해가 생기면 그냥 빨리 풀고.
대단하시네요. 저도 그렇게 하려고는 하는데 잘 안 되네요. 뭐 어쩔 땐 저를 호구로 하는 대리점 사장님들도 믿기도 하고.
그럴 수도 있지.
네?
진짜 가족을 생각해봐요. 가족이라고 항상 친하고 좋을 수는 없잖아. 그치만 사이가 나쁘다고 해서 가족 관계를 끊어버리겠어 뭐 어쩌겠어. 어떻게든 서로 이해하고 잘 맞춰가면서 사는 거지.
아, 어떻게든 이해하고 서로 잘 맞춰가면서 산다.
직장 생활도 똑같아요. 대리점 직원들도 그렇고 우리 광역본부도 그렇고 뭐 더 나아가 사업부서, 지원부서의 직원들도 그렇고 우린 모두 이 KT그룹이라는 한 배를 탄 가족인 거예요. 하지만 같은 배를 타고 같은 목표를 가졌다고 해서 그 과정이 순탄하지만은 않지.
각기 다른 성격을 가지고 다른 환경에서 자라왔으니까.
빙고! 아니, 그렇게 생각하면 서로 이해하고 맞춰가야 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그 수많은 사람들이 그냥 처음부터 잘 맞는 건 그야말로 판타지지.
그러네요. 저는 어쩜 판타지를 바랬는지도 모르겠네요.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요. 오해가 있으면 풀고, 뭐 이해가 안 되는 건 억지로 이해하려 하지 말고 그냥 흘려보내는 거야. 그래야 지치지 않고 계속 갈 수 있으니까. 어차피 진심은 언젠가 통하기 마련이거든.
진심은 언젠가 통하기 마련이다. 과장님, 원래 이런 분이셨어요?
뭐?
아니, 원래 이렇게 멋있는 분이셨냐고요. <laughs> 아니 저는 과장님이 맨날 띵가띵가 노시는 줄 알았죠.
아니, 대리님, 오늘도 이제 밤새 집에 못 가고 싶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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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만은 <laughs> 죄송해요, 죄송해요. 그것만은 안 돼요.
아, 참나 진짜.
아, 하여튼 그랬다고요. 고마워요, 과장님. 과장님 덕분에 힘이 좀 나는 것 같아요.
어, 그거 다행이네. 그럼 여기 술값은 대리님이 다 내는 건가?
아, 물론이죠. 네. 뭐, 마음껏 시키세요. 더 시키세요. 뭐, 술, 뭐, 안주 더 시키세요. 오늘은 이 허대리가 쏩니다.
사장님, 여기 메뉴판 좀 주세요. 나 진짜 시킨다. 진짜.
네, 네.
맘 바뀌기 전에 빨리 주세요, 메뉴판 좀.
<laughs> 아, 시키세요, 시키세요.